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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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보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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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열두 사도와 함께 산에서 내려가 평지에 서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많은 군중을 이루고 온 유다와 예루살렘 그리고 티로와 시돈의 해안 지방에서 온 백성이 큰 무리를 이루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며 말씀하셨다. 행복하여라 가난한 사람들, 하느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다. 행복하여라 지금 굶주리는 사람들, 너희는 배부르게 될 것이다. 행복하여라 지금 우는 사람들, 너희는 웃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면 그리고 사람의 아들 때문에 너희를 쫓아내고 모욕하고 중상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아라. 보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사실 그들의 조상들도 예언자들을 그렇게 대하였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너희 부유한 사람들, 너희는 이미 위로를 받았다. 불행하여라 너희 지금 배부른 사람들, 너희는 굶주리게 될 것이다. 불행하여라 지금 웃는 사람들, 너희는 슬퍼하며 울게 될 것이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좋게 말하면 너희는 불행하다. 사실 그들의 조상들도 거짓 예언자들을 그렇게 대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를 빕니다.
오늘 열두 시, 오후 열두 시부터 제가 전화가 안 됩니다. 그 아이폰이 딱 그냥 잠겨버렸습니다.
미국 와서 이제 제일 적응하기 힘든 게 언어도 아니고 문화도 아니고 아이폰이었습니다. 뭐 아이디, 비밀번호 이제 그거 외우고 겨우겨우 하고 있었는데 시월 달쯤에 잠을 자는데 새벽 세 시쯤에 메시지가 뜨는데 내 아이, 아이폰 아이디로 누가 접속을 했으니까 내가 한 게 아니면 얼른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바꾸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잠이 덜 깨서 이렇게 바꿨는데 그게 해킹이었습니다. 그걸 따라 하니까 내 전화기가 해킹당해서 영어로 되어 있는 신자들한테 메시지가 쫙 갑니다. 내가 뭐 Pastor 앤드류인데 뭐 이러면서 내가 쓸 수 없는 능수능란한 영어로 쫙 이렇게 나간 거예요. 그래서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밤에 자다가 바꿔서 내 그 비밀번호를 기억을 못하고 이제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이클라우드도 안 되고 애플리케이션도 다운로드 안 되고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특히 그 카이저 병원 소식도 못 보게 되고 뭐 필요한 업그레이드가 안 되니까. 그래서 어제 이제 고치려고 갔습니다. 가서 맡겼는데 한 네 시간 기다렸는데 안 되더라고요. 오늘 또 가서 애플샵에 가서 애플스토어에 가서 네 시간 기다리다가 전화하다가 아예 그냥 셧다운이 딱 돼버린 겁니다. 강론도 들어있고 스케줄도 들어있고 연락처도 다 들어있고 그 밖에 뭐 하여튼 귀한 자료들은 다 들어있는데 그게 딱 없으니까 입, 입안이 바짝바짝 마릅니다. <laughs> 행복하여라 휴대폰을 잘 다루는 사람들, 하느님 나라가 너희 것이다. 행복하여라 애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까먹지 않는 사람들, 너희는 지금 아무것도 먹지 않아도 배부르리라. 행복하여라 아이폰을 고치다가 먹통이 되지 않는 사람들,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리라. 오늘 그 제일 독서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에게 의지하는 자와 쓰러질 몸을 제 힘인 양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그의 마음이 주님에게서 떠나 있다. 야, 내가 문명의 이기로 너무 쉽게 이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강론도 생각이 나면 아이폰으로 그냥 대충 저장하고 그 원고도, 강의 원고도 그걸로 이렇게 쓰고 자료 받고 보내고 뭐 너무 편하게 쉽게 했는데 이게 딱 멈추니까 손에 아이폰이 없으니까 손이 바바바바 떨립니다. <laughs> 마음이 막 화가 나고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었는지. 우리가 살면서 편한 것에 많이 익숙해져 있으면 그 편함이 딱 사라지면 진짜 아무것도 못합니다. 세탁기 돌리다가 세탁기 고장 나버리면 손 빨래하면 얼마나 힘들고요. 전기밥솥 쓰다가 전기 딱 나가버리면 그 솥밥하는 것도 까먹어버립니다. 너무 이렇게 그 편안한 것에 젖어서 가장 본질적인 것들을 잊었던 겁니다.
그러나 주님을 신뢰하고 그의 신뢰를 주님께 두는 이는 복되다. 그는 물가에 심긴 나무와 같아 뿌리를 시냇가에 뻗어 무더위가 닥쳐도 두려움 없이 잎이 푸르고 가물어도 걱정 없이 줄곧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요즘에 아이들이 그렇답니다. 어디 가면 와이파이 비밀번호부터 이렇게 확인한다 그러죠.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 보고 티비, 유튜브 보고 이러니까 뇌가 발달되는데 이 전두엽이 발달되는 게 아니라 저 후두엽이 발달을 된다 그러네요. 후두엽은 욕구 본능 이쪽이 관장하는 건데, 그 애들이 인터넷 쓰다가 엄마가 못 쓰게 하면은 화를 버럭 내는 거죠. 엄마한테 막 대들고 마음대로 안 되고 답답해하고 짜증나고. 저도 알게 모르게 그런 어떤 이 것에 많이 노출된 것 같습니다. 교황청의 그 자문위원으로 있었던 그 미국의 언론학자 있습니다. 맥루한인가 그런 사람이 하는 말이, 미디어가 똑같은 미디어가 아니다. 그 인간의 지성을 막 그 활용해서 이렇게 사람을 깊이 있게 만드는 그 핫 미디어, 뜨거운 미디어가 있고, 그냥 멍청하게 영상 보고 그냥 들리는 소리, 그냥 정보를 그냥 받아들이는 사람을 좀, 좀 바보같이 만드는 쿨 미디어가 있다. 근데 책이나 신문이나 이런 문자를 통해서 생각하게 하는 것은 핫 미디어인데, 특히 영화나 영상이나 동영상 이런 것들은 쿨 미디어다. 사람을 자꾸 이렇게 바보로 만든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어, 너무 익숙한 이 미디어 세상에서 복음을 읽고 하느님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거기에서 삶의 방향을 잡는, 그렇게 해서 평정을 얻었던 우리가 아니라 내 손에 핸드폰 없으면 손이 덜덜덜 떨리고 마음이 불안해지고, 아, 전화 올 때가 있는데, 메시지 올 때가 있는데, 이메일 써야 되는데, 그런 나로 우리를 자꾸 이렇게 방치하진 않았는지 제 경우를 통해서 한번 반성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무인도에 갇히거나 혹시 <laughs> 인터넷이 안 되거나 전화기가 없어도 살 수 있는 그런 내 존재에 대해서 어, 가물어도 어, 뿌리가 이렇게 물가에 닿아서 계속해서 생기 돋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 너무 지금 현재 어떤 유행에, 현재의 문명의 이기에 너무 노출되어 있지 않은지, 그게 딱 단절되면 여러분은 과연 어, 불안한 아이들 같은 그런 심리가 되지 않는지 한번 어, 영성의 영역과 또 미래의 영역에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